네, 오늘은요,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코믹한 액션 영화 스파이를 준비해봤습니다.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 봐도 인물 한 명 한 명의 개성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시작부터 끝까지 코믹한 요소가 가미돼 있어서 정말 유쾌한 영화니까요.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이어서 우리말 날씨 보면서 캐스터가 필요해 마칠게요.
굿모닝 웨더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말머리가 없었던 마필.
마필의 능력, 편성, 그런 말명 경마 무섭지 않습니다. 준비된 전문가 김준호입니다.
마필들보다는 한 수 위에.
탁월한 전개 예측, 명쾌한 분석의 힘 민병철입니다.
주행세가 기대가 될 정도로 위력감이 좋아.
종합 분석의 새로운 패러다임, 최선을 다한 분석 백동윤입니다.
이번 경주는 위력을 펼쳐질 수 있는 마필이.
평범한 예상은 거부한다. 경마의 역발상 이기원입니다.
앞선행이 유력해 보이는 편성을 만났습니다.
새벽 특유의 힘 김재민이 보여드리겠습니다.